사원의 준비 시작!
어? 네. 맞아도 그냥 할, 할- 자기 할 거만 하면 돼, 자기 거만. 상대가 빨리 움직여도 과장하지 말고 그냥 자기 할 것만.
30초.
아, 근데 절대 그, 그 뭐냐. 어, 이게 하나 둘 쓰면 안 돼, 그냥 둘 쓰면 안 돼. 그냥 펀치랑, 펀치랑 리기만, 펀치랑 리기. 펀치 리기로.
10초.
10초.
아니, 아니, 그, 그건.
그만.
아.
판정하겠습니다. 판정! 무승부 하나 둘 셋 무승부.
빡했어. 너무 뻣뻣했어. 그냥 너무 튀어났어.
하겠습니다. 준비 셋 시작!
아, 절대 과하게 그냥 그냥 천천히. 그냥 전략 그냥 하는 거야. 그냥. 절대 크게 움직이지 마. 시간 빠진다. 얘. 지금 한 60% 60%. 절대 100% 뛰지 마. 60% 60%만.
30초.
30초.
70% 70%. 80% 80%.
아 멈춰 멈춰 그만!
흘려 흘려.
가운데로
가보, 가운데로 되고.
다리 걸기 하지 마. 절대 안, 절대 안 걸려. 절대 안 돼. 어, 절대 안 돼.
바로 바로.
어, 준비 시작!
바로 바로 바로.
10초.
100%
10초.
바로 바로 바로
100%
바로 바로
10초.
100%
시작.
시작 계속.
10초.
100% 100% 100% 100% 쏘아봐, 쏘아봐.
부- 부딪히려 하지 말고 흘려 흘려. 흘리면서 흘리면서.
그만 그만 그만
그만.
판정하겠습니다. 판정! 100 하나 둘셋 백승 정면 보시고 정면에 어스. 마주 보시고 사원의 어스.
어스.